일 레인의 안산교육지원청이 위치합니다. 사 레인에는 시흥교육지원청이 위치하겠고요. 칠 레인의 고양교육지원청. 아, 네, 그리고 구미교육지원청이 마지막으로 나왔군요. 제자리에 선 선수들 출발했습니다. 첫 번째 주자가 출발했습니다. 여자 중등부 일 학년 사백 미터 릴레이 결승. 지금 선수들 간의 레인 간격이 꽤나 벌어져 있기 때문에 쉽사리 지금까지는 서로 간의 간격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. 시흥이 지금은 빠르게 치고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는데 삼 주자에게 바톤이 곧 연결이 되겠습니다. 일단은 가장 빠르게 이어받고 있으면서 삼 구간까지 빠져나왔습니다. 앵커가 이제 주고받겠는데요. 앵커가 주고받았습니다. 마지막 주자가 중요하죠. 용인이 지금 제일 빠릅니다. 용인이 제일 빨라요. 이채원이 받았습니다. 이채원. 어, 안산도 많이 치고 나오는데 이채원이 압도적입니다. 용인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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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 중등부 일 학년 사백 미터 릴레이 결승 경기 용인이 이렇게 제일 먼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